나 뭐 했는데 왜 이렇게 두 시가 되었지?
똑같은 건데 플라스틱만 돼 있는 거 아니에요?
되지? 그냥 하면 되지? 된다. 네. Good! Good! 오케이, 오케이. 어차피 같이 오는 거라서 몰라도 될 것 같아. 저게 삭진 않겠지?
오백 밀리리터가 원래 여기 박스에 담겨져 왔었나? 아, 이건 그거구나.
그게 낫게일걸?
작은 거구나.
응.
이거 좀 뜯지 말까요?
응. 안 써도 될 것 같은데. 응.
재고만 목록해놓고.
응. 응.
요거는 원장님 주문하신 디노 삼 종 세트. 원장님이 박람회에 가서 써보시고 되게 괜찮았다고 해가지고 삼 종 세트 구매해봤는데 가격대도 되게 괜찮더라고요. 네, 얘는 레브젤에서 신상으로 나온 이번 신상 컬러인데 벨벳이랑 자석젤이 같이 되어 있는 젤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실물은 못 봤고 사진으로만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조합이 너무 신선하고 벨벳이랑 자석이 섞여 있는 거는 좀 신선한 조합이니까 이런 것도, 근데 저희 고객님들도 또 시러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런 걸로 한번 신상 구비해봤어요. 레브젤은 처음 써보는 것 같아. 제형이 궁금해. 이게 벨벳이랑 자석이 섞여 있으니까 뭐 생각보다 되게 묽다.
음.
되게 묽은데?
손에 안 발라봐요.
뭔가 이렇게 봤을 때는 벨벳 느낌은 어
음.
이렇게 자석을 당기면 오! 완전 영롱하게 올라오네. 근데 얘도 자석이랑 섞여있는 젤이다 보니까 자석을 안 당기면 좀 텁텁한데 자석을 당기니까 확실히 조금 더 이런 느낌이 잘 사는 것 같아요. 전 그냥 이렇게 원형 자석만 쓰다가 이게 손잡이가 없어서 이렇게 쓰기가 불편해서 일대자, 일대, 여기 일자에다가 여기 붙여가지고 이렇게 손잡이로 이렇게, 이렇게 쓰니까 편해가지고 이렇게 쓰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. 자석 모양이 막 그렇게 원형만 썼을 때랑 많이 바뀌지 않아서 또 괜찮은 것 같아요. 각도만 잘 조절해서 쓰시면. 요거 추천합니다. 이렇게 쓰시는 거. 요렇게. 차트판은 진짜 심플하게 들어있네요.
여기서부터 잘못됐어요.
차트판은 완전 심플한. 여기다가 붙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그 거기다가 하면 예쁘겠다. 그 이렇게 물방울 차트판. 한번
완전 부드럽게 잘 발리는데, 아 이거 오버레이 할 때 완전 좋겠는데? 하나 더 살걸.
한 세트?
한 세트. 되게 괜찮네. 일단 써보니 합격.
조금 있으면은 괜찮아, 하나 더 사지 뭐 이럴 것 같은데. 일단 하나만 테스트를 해보고, 이게 연한 색깔이라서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자석이 앞면에서 잘 보이는지 한번 볼게요. 큐어링이 된 상태고 미경화 젤은 그냥 한 보통 정도 남는 것 같아요. 보통. 잘 보이기는 하는데 얘가 모양을 좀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잘 보이기는 하네요.
브러쉬 라인 잘 따줄 것 같은데 라인 한 번만 따볼까?
음... 어, 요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다 작업해볼게요. 확실히 좀 연하게 얇게 발라야지 이 맑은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지금 여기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기본적으로 보라색 베이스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컬러들인 것 같아요. 베이스 자체는 되게 뭔가 퍼플이 많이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아니 이게 영상 이거 찍으려고 보니까 여기가 앞면이었네요? 우린 여기다 다 붙였는데 여기가 앞면이었어. 아니 이럴 수 있어? <laughs> 아니 <laughs> 진짜. 당연히 왜 여기가 앞면이라고 생각했지?
그럴 수 있지 뭐.
왜 뒤집어 볼 생각을 못했지?
뒤집어졌어요.
<laughs> 거기서부터 잘못됐어요 막 이러면서. 아, 나 진짜 짜증나. 아니 근데 여기다 붙였으면 더 예뻤, 예뻤겠다. 이렇게 저는 완전 심플하게 이렇게 했길래 아 제품에 많이 신경을 쓰고 이 차트판에 신경을 안 썼구나 했는데 이게 내가 못 본 거였네. 내가 신경을 안 쓴 거였네. 이럴 수가. 어쨌든 우린 이렇게 했으니까 뭐 어떡해. 어쩔 수 없지.
여기 열 개가 들어가겠지? 폭이 얼마나 나지? 그, 저거 폭이네.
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트로 딱 찍으면 이거 지금 예쁜 건데 지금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바보같이. 뭐 어쨌든 이렇게도 활용하고 저렇게도 활용하는 거죠 뭐. 그렇겠죠? 어. 컬러를 이런 자석젤은 클리어 젤이랑 호환 안 되는, 뭐 브랜드 다른 타 브랜드끼리 클리어 젤이랑 호환이 안 되고 이런 경우도 꽤 있었어서 웬만하면은 테스트를 손에다가 해보시고 시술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도 디보크 그때 보여드렸던 거 그런 자석젤이 어떤 브랜, 특정 브랜드랑 호환이 잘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뭐 젤도 만드는 공장이 다 다르니까 성분이 다 달라서 뭐 그렇겠죠?
그래서 여기 보틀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컬러가 들어가져 있으니까 웬만한 컬러는 다 이렇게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감각적인 느낌이 여기 위에도 보면은 이런 디테일이 이렇게 로고를 박아놨는데 이런 디테일이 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틀만 놓고 봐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레브젤도 생각보다 인테리어로도 예쁜 것 같아. 제가 이번에 손을 반디 컬러 스킨 셀렉션으로 나오는 이 컬러를 해서 손을 했거든요. 지금 여기 있는 요거 삼 번 컬러인데 광택은 좀 갔는데 얘네 원래 자체가 베이스를 안 깔고 바로 컬러를 바르는 젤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베이스를 안 깔고 유지력을 봤는데 유지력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. 진짜 고객님들 할 때는 혹시 몰라서 베이스를 얇게 한번 깔고 컬러를 하는데 이 베이스 안 깔았는데도 유지력이 너무 좋아서 일단 지금 한지 한 삼 주쯤 됐으려나? 그런데 여기 옆에 사이드 이런데 살짝 이런데 리프팅 있는 것 말고 너무 유지가 잘 돼서 베이스 없이 유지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고, 제가 지금 이거 제거하고 앞에 보여드린 레브젤 이거 발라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거 지우려고 하니까 이거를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, 색감이 이렇게 되게 다양한데 이렇게 보면은 색, 제가 색감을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렇게까지 발색은 안 돼요, 손에 하면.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요 정도 느낌은 나고, 그리고 유지 잘 되고 약간 이 오버레이가 따로 필요가 없고 젤 자체가 좀 묵직하고 thick한 느낌이라 제가 컬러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어, 샜네. 어느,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묵직한 느낌. 점도가 되게 있죠. 약간 요런, 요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저는 원래는 이게 one coat만에 다 발색을 해도 괜찮은데 one coat만에 다 발색을 하려고 욕심을 내니까 그래도 one coat보다는 two coat 하는 게 조금 더 디테일한 것 같아서 two coat을 하는데 이게 확실히 그냥 일반 시럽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맑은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은 요거 드리고 나서 되게 반응 좋았고, 유지력도 진짜 유지력 안 나오시는 뭐 살림하시고 뭐 손 많이 쓰시고 손끝에 리프팅 많고 손 물어뜯어서 막 그런 분들도 유지가 진짜 잘 돼요. 이건 진짜 강추.
제가 그 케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 요렇게 큐티클을 푸싱하고 푸싱한 다음에 물티슈로 요렇게 안에 롤링을 한번 해주고, 이 작업이 없으면 안 돼요. 이거를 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, 케어는. 그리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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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쓸어 내려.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큐티클을 위로 이렇게 들어놓고 롤링만 한 상태에서의 큐티클 모양이랑 정확하게 보시면 이거를 내렸을 때 큐티클의 모양이 완전히 다르죠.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더 큐티클이 두꺼우신 분으로 보여드리면 좀 더 좋은데, 제가 고객님들 시술하면서 영상을 이렇게 찍을 수가 없어서 여기 보면은 들렸을 때는 안 보이는 요 큐티클의 진한 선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 부분들이 보이게 큐티클을 밑으로 한번 내려줘요. 이렇게 자르는 걸 보여드리면 니퍼가 늘 깨끗한 상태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? 니퍼 안에 이렇게 닦아내주고, 여기 옆에서부터 굳이 안 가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구-, 옆에는 오일 파일로 밀어주거나 드릴로 마무리해주는 게 제일 깔끔해요. 이렇게 또 잘라버리면 계단처럼 단차가 생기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여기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무시하시고, 여기서부터 내가 큐티클이 시작하는 지점이 보이는, 큐티클이라고 할 만한 게 보이는 지점부터 시작해주면 돼요. 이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사람한테 맞게, 그 사람한테 맞게 하시면 되고, 여기서부터 시작점을 잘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요쪽 날로 오른쪽 날로 밀고, 살을 밀고 왼쪽 날을 갖다 대면서 자르는 거예요. 오른쪽 날로, 오른쪽 날로 살을 밀고 왼쪽 날을 갖다 대면서 자르는 거예요. 오른쪽 날을 살에 대고 잘라주고. 그러면은 이 큐티클이 잘려나간 큐티클이 계단지지 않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려나갔죠. 한 부분에 한 라인만 타고 갈 거니까 이렇게 자국이 안 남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또 잡고 내가 자를 라인을 가드를 계속 잡아야 돼. 여기가 지금 깨끗하게 잘리잖아요. 요렇게.
끝까지 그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얘를 이렇게 커팅을 하고 봤을 때 느낌이, 계단 지는 느낌이 전혀 없죠. 커피 내리셔도 돼요.
아니, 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원두 갈리는 소리 시끄러울 것 같은데.
거스러미 털어주고 사이드 털어주고 그리고 에칭 살짝 넣어줄게요. 자, 일 번으로 다시 진행시켜.
흑수.
이게 그냥 바르기만 해도 괜찮긴 한데 확실히 자석을 당기면 더 예뻐요. 화면에도 진짜 잘 보이네요.
오, good.
이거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, 이 컬러가.
응.